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팀 무료게임 추천 16번째 편입니다. 이번에도 이전에 소개한 적이 없는 5개의 무료 플레이 가능한 게임만 골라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며, 제 채널에 아주 많은 스팀 무료게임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게임 하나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또 어떤 무료게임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더 서퍼입니다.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진 point and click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픽셀 그래픽으로 표현된 비주얼과는 조금 어울리지 않을 수 있는 어두운 분위기를 잘 표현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항구 근처에서 작은 주점을 운영하는 다리를 잃은 노파의 머릿속에서 말을 걸어오는 목소리의 주인이 되어 찾아오는 괴상한 모습의 손님들에게 음식을 만들어 제공해야 하는 방식으로 음식을 만들기 위해 레시피에 적힌 재료를 찾아 밖으로 나가 재료를 수집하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인데요. 하지만 시체를 사용한 요리라든지 꽤 잔인한 묘사가 많이 나오고 처음에는 어딘가 기괴하고 무서워 보이지만 이야기의 결말을 보게 되면 등장하는 인물들과 게임의 분위기가 전혀 다르게 느껴지는 등 짧지만 좋은 스토리와 게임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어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정식 한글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유저 한글 패치가 존재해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부담이 없으며 플레이 타임도 20-30분 정도로 짧아 심심할 때 즐겨보기 좋은 작품이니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짧은 시간 동안 가볍게 엔딩까지 달려볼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더 서퍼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블러드 스피어입니다. 다크소울 시리즈에서 영감을 많이 받은 듯한 모습의 액션 게임으로 시체를 조종하는 창이 주인공인 독특한 컨셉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피를 흡수해 자신의 힘을 되찾으려 하는 창의 모습을 한 무기가 캐릭터를 조종해 창을 던져 싸우는 투창 액션을 보여주고 있으며, 적에게 창을 많이 꽂은 뒤 창을 폭발시킨다거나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창으로 적을 벽에 박기도 하며 피를 흡수해 체력을 회복하는 등의 꽤 재미있는 전투를 체험할 수 있고, 조종하고 있던 캐릭터가 죽으면 창이 다른 시체를 숙주로 삼아 부활하는 등의 게임 컨셉과 잘 어울리는 여러 요소를 비롯해 대학생들이 졸업작품으로 만든 게임치고는 꽤 준수한 비주얼까지 보여주고 있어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분량이 짧아 플레이 타임이 30분에서 1시간 정도라는 점과 많은 유저들이 정식으로 개발해서 발매해도 좋을 것 같다는 평가를 하고 있지만 추가적인 개발 계획이 없다는 개발자의 말이 있어 아쉽게도 짧게 즐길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독특한 투창 액션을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다크소울 같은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블러드 스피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알파카 스테카입니다. 귀여운 알파카가 되어 섬에서 잃어버린 병아리를 찾아야 하는 3D 어드벤처 플랫포머 장르의 게임으로 일반적인 성인이나 청소년 유저들보다는 조금 어린 아이들을 위해 제작된 작품이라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게임은 아주 간단하게 동화 같은 비주얼로 표현된 섬에서 점프하고 버섯을 밟고 높이 올라가거나 대시하는 등의 아주 간단한 조작을 통해 귀여운 병아리를 찾아 등에 태우고 엄마 닭에게 데려다주는 방식으로, 그 외에는 사실상 아무런 즐길거리가 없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냥 여유롭게 시간 때우면서 귀여운 동물과 배경을 보며 힐링할 수 있는 작품이라 그런지 생각 외로 많은 게이머들이 좋은 평가를 내리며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듯이 어린 연령층이 즐기기에 좋은 게임이고 힐링하는 듯한 기분으로 여유롭게 즐기는 작품이라 일반적인 게이머들 취향에는 맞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짧은 플레이 타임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힐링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알파카 스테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더 플래닛 크래프터입니다. 3월 25일 정식 출시 예정인 작품의 체험판 버전으로 오픈 월드로 표현된 행성을 인간이 살 수 있는 곳으로 terraforming해 나가는 크래프팅 생존 장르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갈증, 산소, 온도 등 여러 생존 요소를 신경 쓰며 살아남아 채집한 자원을 이용해 기지를 건설하고 산소를 생성해야 하며 행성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기계를 제작하는 등의 크래프팅과 새로운 생명체를 탄생시키는 요소까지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취향에 맞는다면 발전해 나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비주얼적인 면이나 게임의 여러 시스템 등에서 서브노티카의 terraforming 버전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서브노티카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취향에 맞을 듯 싶고, 정식 출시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 게임을 즐겨보고 마음에 든다면 정식판으로 제대로 즐겨볼 수 있는 작품이니 생존 요소나 크래프팅 요소가 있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조금 여유롭게 노가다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더 플래닛 크래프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글래디에이터 길드 매니저 프롤로그입니다. 판타지 세계관 기반의 auto battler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길드의 주인이 되어 최고의 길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길드를 개발해 나가며 전투 유닛을 구입하고 장비를 장착하며 성장시켜 아레나에서 다른 길드와 싸워나가는 방식으로 각각의 유닛은 강점, 약점이 존재하고 유니크한 행동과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닛을 전략적으로 조합해 팀을 구성해야 하며 길드를 어떤 식으로 성장시켜 나가는지에 따라 고용할 수 있는 유닛이 달라지기 때문에 단순한 방식이지만 몰입감이 높아 시간 때우기에 굉장히 좋은 작품입니다. 또한 판매 목록이 계속해서 달라지는 마켓에서 가장 좋은 효율의 거래를 해야 한다거나 전투에서 유닛이 이겨나가는 모습을 보는 재미가 있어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정식 버전도 12,500원 정도로 저렴한 편이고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체험판격의 프롤로그 버전도 두세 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제공하기 때문에 하루 정도 가볍게 플레이하기에 좋은 작품이니 auto battler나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글래디에이터 길드 매니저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팀 무료게임 추천 16번째 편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부분 아쉽게도 플레이 타임이 짧은 게임들이 주를 이뤘던 것 같은데요. 심심할 때 간단하게 즐기기에 좋은 작품이지만 오랜 시간 플레이할 만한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채널의 다른 스팀 무료게임 영상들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거의 대부분 소개해드렸다 보니 해당 주제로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진 못하지만 좋은 게임이나 즐겨볼 만한 무료게임이 나올 때마다 영상을 준비해 업로드할 예정이니 앞으로도 스팀 관련 게임 영상 소식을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